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 불을 다 끄실 수가 있고요. 이거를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는 키다리중고차입니다. 네, 그동안 저희가 업로드가 없었죠? 저희가 이사를 다시 또 했습니다. 왜 이사를 또 했냐고요? 고객님들께서 저희들 방문하실 때 전에 있던 매장에서는 아무래도 진입이나 위치를 또 찾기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사방이 뻥 뚫린 곳, 사방에 진입로가 있는 그런 매장을 선택을 해서 고객님들께서 절대 잊어버리지, 이런 뭐 길을 뭐 못 찾는다 이런 이야기 할 수가 없죠.
할 수가 없죠.
네, 수원역 바로 앞이고요. 수원역에서 모든 곳에 다 출입로가 있는 그런 곳에서 자리를 다시 보금자리를 틀었습니다. 그죠?
네, 맞습니다.
키다리 중고차가 말이죠. 네, 그리고 저희가 채널까지 이사를 해서 새마음 새 뜻으로 어게인 키다리 중고차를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고객님들께 또 열정을 또 해봐야죠.
어게인.
그런 의미에서 저희 고객님들께 채널을 한번 이사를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같이 한번 따라와 주세요. 따라와 해주세요. 네, 그런 부분으로 저희가 와주시는데 좀 수고스럽지 않도록, 좀 수고스럽더라도 조금 기쁨이 되도록 저희가 하나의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. 짜잔! 어떤 걸까요? 이게 뭐지?
뭐죠?
네, 자, 119 소방서입니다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 불을 다 끄실 수가 있고요. 이거를 차량에 비치해 두실 수 있게 저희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을 그냥 드리진 않겠죠, 저희도.
그렇죠.
그래도 이게 비쌉니다. 이게 작은 용량도 있지만 저희는 큰 걸 준비했거든요. 이 부분을 저희는 비용을 투자를 했습니다. 선물 드리고 싶었거든요. 새로운 채널에 제가 인사 영상이 있습니다. 인사 영상을 링크를 걸 텐데요. 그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서 총 10분을 추첨하겠습니다. 8월 15일까지 집계,
17일 임시공휴일이니까요.
아, 그지.
8월.
17일 날까지 제가 17일 자정 24시까지 제가 봐서요. 그 중에서 10분을 추첨을 해서 이걸 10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새로운 채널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키다리중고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앞으로 꿀팁, 차량 영상 이 모든 것을 드리면서 또 저희 대대적으로 키다리 중고차의 사이트를 오픈을 하겠습니다. 사이트를 오픈을 해달라는 그런 성화가 있었죠. 많은 분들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실제 가격을 알고 싶다, 어떤 차들이 있는지 다 보고 싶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주셨고요.
아, 맞아요. 많은 분들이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
영상으로는 다 못 찍습니다. 솔직히 영상 하루 종일 찍어가지고 그거 영상 매입하는 차들보다 어떻게 많이 찍을 수가 없어요. 차들을 많이 가져오는 만큼 저희가 많은 영상도 올리고, 그리고 또 많은 차량이 볼 수가 있는, 그리고 정시세 중요하잖아요. 이게 시세라는 부분이 뭐 정확하게 맞춰져야 되는데 누구는 비싸고 누구는 싸고 이런 게 아니라 저희는 정말 받을 금액만 나올 수 있는, 중고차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가격에 좋은 상태, 좋은 매물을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겠죠. 그래서 그런 걸 제가 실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말 실매물 가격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아니 다른 허위 매물 사이트 보시다가 비교해 보셔도 아, 여기가 실매물 가격이니까 다른 매물 사이트랑 비교를 해서 그런 걸 거르실 수 있는 약간의 표준 잣대가 되어보는 키다리 중고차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키다리중고차 새로운 채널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봬요.
안녕.
안녕.